안녕하세요 여러분, 비몽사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성님께서 구매해주신 올 도무송 랜덤박스 삼만 원치 구성소개 영상 찍어드릴 거고요. 이제 하나하나씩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이거 모찌, 공룡탈 모찌 한 세트, 토끼탈 모찌 한 세트, 그리고 요거 초코 롤케이크 도무송, 실제 색감이 더 진합니다. 녹차 롤케이크 도무송, 이거는 이제 베어, 아보카도 베어고요. 빨강머리의 메모리, 오리 알사탕 메모리, 마시멜로 B, 붕어빵 B, 이거는 캔디, 여우냥, 왕당근 여우냥, 요거는 백설공주 매미, 양털 모자 매미, 그리고 요거 썰매 매미, 이번 신상이죠. 요거 패딩, 요것도 신상, 노란 색깔 패딩이고요. 요거 코끼리 썰매, 이번 신상이에요. 톰이고 요거 제가 양도받은 제품이고요. 요건 이번 신상, 근데 제가 발주한 제품, 요거 메리 크리스마스 앵코님 도안, 너무 귀엽죠? 요거도 포두, 요거 해바라기, 요거 버섯 노비어, 이거는 이거는 민트초코 베어고요. 이거는 몽구 딸기, 코알라 수수, 이거는 사과, 몽, 사과고요. 이거 엄청 귀엽지 않아요? 이번 신상으로 나온 제품입니다. 요거는 무지개 까미, 제가 말을 좀 많이 더듬죠? 죄송합니다. 요거는 이제 고구마 까미고요. 신부 까미, 요거 신랑 까미, 그리고 요거 수수 게임기 해가지고 이만큼이 들어갑니다. 제가 올 도무송 랜덤박스 일 점 오 배 이상으로 넣어드렸고, 이제 덤을 소개시켜드릴 건데, 덤은 요거 축구하는 매미랑, 이거는 메리 크리스마스 베어, 노비어 빗자루, 아 빗자루가 아니라 연필이에요. 요거는 쪼꼬미 하고 요거까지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덤을 이만큼 넣어드렸고, 요거는 이제 이런 예쁜 봉투에다가 넣어가지고 갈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인성님께서 구매해주신 도무송 랜덤박스 너무너무 구매 감사드리고요. 구매 원하시는 분은 스토어팜이나 오픈 채팅방에 들어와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아 쿠팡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